노란색
녹화를 켜보면은 내 렉이 뒤지게 걸리지 않을까? 녹화까지 키면.
삼겹살 너무 맛있어.
와, 루인 있어. 아, 개꿀.
살인마 종구야 너무 좋아. 나 일 빠따. 아, 개좋네 진짜. 아, 너무 아파. 아니 너무 좋아.
와, 살인마 내 앞에 있네. 아, 너무 보기 좋아.
나 이거 후레쉬 각 볼 수 있을 듯? 넌 너무 꿀각 볼 수 있겠는데?
너무 집 어디 <laughs> 잘못 들었나?
아니 씨발.
아, 우리 리오인 죽었어. 아, 개꿀.
이게 렉 걸리는 게 조금 문제인데.
너무 좋아.
아이, 아깝다. 너무 아쉬운데?
나 이거 방송까지는 동시로 무리겠다. 동시로 옛날엔 가능한데 이젠 아닌 것 같아.
안녕하시오. 이 사실 잘 먹고 갈게요.
왜 말이 없어졌어 다들?
나이스 나이스. 좋아 좋아.
아, 내가 누웠어. 너무 좋아.
아우, 잘간다. 너무 좋아.
이상한 솔직히 그냥 그냥 병맛이야 이거는.
아, 종교 너무 잘했다.
<laughs> 우리가 하는 컨텐츠는 병맛인 것 같아 내가 볼 때. <laughs>
<laughs> 노인을 어디 있을까? 어디 있는데 이렇게 잘 숨어 있을까? 여기 있네.
마인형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살인마한테 맞아버려.
내 생각에 루, 루블 아니야, 근데. 아, 너무 부럽다, 리오나.
나 좀 기분 좋아지는데? 아 씨발 문제 있네.
루블이 아니네.
내가 안 부쉈어 이 새끼야. 아 이 친구야. 여기 판자가 없네. 여기 있어요. 여기 사람이에요.
저 이거 너무 맛있어. 어우야, 소리 너무 좋아.
마인이 나 너무 좋아.
<laughs>
마인이 나 너무 좋아.
어우야, 좋은 판자까지.
판자 너무 달아. 이빨 썩어.
판자가 쏟겠다. 야, 이거 너무 너무 그마구만.
야, 얘 반부질이야. 살려줘. 아!
아, 리온이 누웠어. 아, 너무 좋고. 야, 오늘 푹 자겠다.
마인 형 후레쉬 못했어. 너무 좋탕.
야, 노래시야, 노래시. 너가 각만 조금만 빠르게 줬으면 어, 얼마나
쓰레기야. 너무 좋아.
얘 어디 가냐?
좋았.
아, 씨발, 놀래라. 아, 나 진짜 놀랬어.
나오.
아, 정보 너무 그거야.
나 이거 자꾸 습관성으로 이 연타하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방금 찔렸어.
아, 어우야.
이건 조금 문제 있음. 어, 가시에 찔리는 거 너무 좋아.
야, 이게 맞, 야, 이게 맞아? 이게 너무 좋은데?
어, 형도 좋아?
어우, 야, 좀 짜릿하더라.
아, 좀 짜릿해? 아, 이게 좋은데 의미가 있다니까?
<laughs>
나 그냥 나 이제 그만 짜릿하고 싶어. 너무 좋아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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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돌이킬 수 없어져 버려.
너 치료, 아, 찌개였구나. 뭐야?
나 시계라고.
아, 치료를 해주는데 왜 내가 치료가 돼, 이거? 너무 좋은데?
그렇게 좋아? 아, 나도 좋아, 형이.
어, 어, 아이고.
아니, 아, 아, 형- 형한테 맞는 거면 너무 좋지.
<laughs> 끊겼어.
아, 문제 있네. 형은 내 차례인 거 알지, 다음이. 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, 일로 와.
아, 너 튀어, 너 튀어, 이거.
형은 내가, 내가, 형, 나 형 너무 좋아서.
아, 너
일로 와.
어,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좋댔어.
<laughs> 어, 문제 있어. 그래서 너무 좋아. <laughs>
<laughs>
저 친구 누웠다.
프레시 마려운데 너무 좋은데?
아, 이하나 이런 게 재밌니? 이런 게 재밌니? 아, 더워. 이 판하고 선풍기 틀어야겠다.
너무 시원해. 깜상이려나?
재미, 아, 얘 반부질 있어.
아, 그러네.
루인 반부질 깜상?
아씨.
재밌죠? 그거 재밌다는 거 맞지? 저기 있구나.
앙, 개꿀.
좀 졸리다고? 저 친구 이제 여기로 오지 않나?
어, 내 쪽 아니야. 너무 좋아.
제 이속 너무 빨라.
아, 리오나, 너가 걸리면 죽된다. 야, 안 된다. 너무 좋게 죽어버린다, 너가 그러면.
못 맞아졌당.
아니, 맞아줄 것처럼 뒤에 있었는데 못 맞았어.
아, 시계 그 쿨 초기화됐어.
아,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나 마인 형 너무 좋을지도. 마인 형 그렇게 내 뒤에 있어줘.
야, 커버만큼은 자신이 있지. 야, 어디 가니, 근데 종구?
내 뒤에 씨발. 아, 너무 좋아. 아!
아, 맞아요. 깜상이었지. 아, 겁나 많이 깎였어. 미친. 너무 좋은데? 겁나 많이 깎였어. 미친. 너무 좋아. 발전기 다시 돌릴 수 있어.
아, 우리 마이 너무 좋아.
발전기 다시 돌릴 수 있어.
조졌네.
너무 좋아.
아! 방향 잘못 들었어. 어, 들었다.
너무 빨리, 아, 개빡치겠다. 나 이제 손전등 없음. 존나 웃기네. 아,
아, 너무 좋아.
이빨 썩겠네, 이빨 썩겠어.
아, 그러니까 이빨 썩어버릴 것 같아.
아는 어그로?
아니, 몰라.
봤다.
어, 샹. 아, 너무 좋아. 어그로 너무 좋아.
나도 웬만한 커버를 가지고 싶은데 지금 내가 못 가.
너는 너 안 돼, 너 난.
어?
그냥 드네? 판자 내려서?
어. <laughs>
저 의심은 환자서 좋긴 해.
내가 정면에 있었는데.
아.
아, 내 구도, 내 구도, 내 구도. 으.
만족한다. 너무 좋아. 와, 그래도 네 번, 세 번이야. <laughs> 손전등이 너무 캐리하는데, 이거 판자?
아, 리오니가 각을 줘줬으면은 리오니가 더 재밌게 살 수 있었어. <laughs>
마이년 나는 갈고리새에서 살인마가 날 바로 오는 게 너무 좋았어.
어우야.
<laughs> 뭐래, 본인도 좋다 해놓고.
<laughs>
<laughs> 어디서 빼.
어, 자간다하, 하후, 하하, 이쁨, 하오, 으그, 감사합니다. 근데, <laughs> 닉네임 왜 저래?
뭐라, 뭐라는 거야.
아니, 자간다, 하후, 하하, 핫하, 이쁨, 하, 음, 감사합니다.
혹시 입에 경련 왔어? <laughs>
나 학진우 아니, 그, 진, 걔 아니야?
어, 그러네, 잠깐만. 자, 간다, 하후하, 이거 아니냐? <laughs> 감사합니다.
음. 원래 드디어 저를 봐주시는 건가요? 아니네요.
나한테 왔네요. 왜 나를 보는 거야?
마이너, 마이너, 핑이름이 하나 했었니, 근데?
발전기 하나 빨리 돌아가주면 좋겠는데 그럴 거면.
못 써요. 손전등 쓰자고 다 썼어. <laughs>
마인형 뒤, 뒤, 뒤.
일막이다, 이 새끼야. <laughs>
쟤 그 와중에 나 때리려고 했니? 너도 레전드다 정말.
환자 못 내린 거, 야, 너무 좋아.
못 내린 건 어쩔 수 없지. 나노 형 외로울까봐 나도 같이 가는 거지.
아, 나 혼자가 좋은데.
<laughs> 난 나노 형이 좋은데. 결국 죽어버렸군.
아, 나.
아, 너무 좋아. 엔티티의 품으로 가는 거 너무 좋아. 자, 잠깐 이 판에 님들의 녹화가 끝나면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볼 때 이 긍정 데바데는 하면은 도엠, 도엠이 되는 것 같아.
이석으로 어그로 끌 수 있겠어? 가능성 있어? 위치가 나오.
얘는 근데 왜 형 빼고 다 죽여?
내가 안 걸, 내가 뭐 안 걸릴 때도 있고 뭐.
개고쳤나보다.
<laughs>
이거 실화니? 맞는 거니?
아, 너무 달아.
이 친구 치료 다 했나봐. 움직이는데?
진짜 못 빠질지도 모르. 너무 너무 좋은데? 아, 재밌었다 이판. 음.
후레쉬가 있으니까.
아, 여기서 불굴 있었으면 더 좋았는데. 으.
아, 얘 데이비드도 오용살이었잖아. 너무 좋아.
몸미세 너무 좋아. 대박이야 정말로.
뭐 나도 음미세야. 근데 나 시계를 들었지.
이 형 국민이야.
한 번도 못 샀어. 너무 좋아.
정말 부럽다. 아유.
홍가폰 겁나 잘 활용했는데. <laughs> 할 수 있어. 못 살아. 뭔 소리야 이거.
그대에게 편안한 죽음이 있기를. <laughs>
<laughs> 어, 노아에서 나올 법한 소리야.
어, 그러니까 약간 좀 메르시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은 느낌. <laughs> 오버워치에서.
<laughs>
뭔, 뭔 효과음이지?
거기 내가 죽었던 자리 아니냐?
마인형 바닥에 비비는 거 너무 좋아? <laughs>
어, 부비적 부비적.
미친 인간. 너무 좋네.
<laughs> 이거 그래서 언제 와?
그냥 형을 무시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.
<laughs>
뭐 저거 살인마 닉네임 뭐 리얼 사운드냐 무슨?
어, 드디어 발견했고. 축하한다. 후레쉬 세 번에 판다 한번.
마인형 내가 이 자리에 두 번 걸렸어. 근데 마지막은 형이구나.
아!
그랬지.
나머지 퍽 하나 뭐였냐?
아, 깜상 나왔다 했지 참. 다 지렸구나.
자, 간다. 하, 프, 핫, 하이, 흡, 핫, 흠, 한삼.
저게 어떤 거 리얼 사운드인지 몰라서 문제 아니야?
저거 신살인마?
박지훈. 어어.
근데 나 궁금한 거.
응.
나는 왜 노랭크로 안 가고 근데 보랭크, 아 뭐지? 초랭크에서 왜 노랭크로 안 오고 나는 왜 여기 회색 랭크로 온 거야?
몇 랭이었는데?
나 초랭크.
난 왜 십 랭이냐 근데?
난 십 랭이었어.
아, 나 팔 랭이었구나 마지막이.
어어.
난 마지막이 십 랭이었는데?
아, 나?
호롱스 랭크라서 그렇지.
초록색 랭크면 십사 랭크로 떨어지지 않아?
그러니까 그게 더 너프된 거지.
그래? 알다가도 모르겠다.
뭐 아니면 오류 때문에 뭐 그런 수도 있.
그놈의 오류가 좀 많아서 아 참 지금 긍정대 때 끝났지.